걸 해보겠습니다. 칠 차 시도. 칠 차 시도. 칠 차 시도는 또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일단 다 끄고, 일단 요걸 놓고서 어디서 해야 될까요? 사 차 시도? 잠깐만. 그래, 사 차 시도에 들어가서, 자, 사 차 시도가 아니네? 삼 차 시도, 삼 차 시도. 어. 삼 차 시도에 있는 거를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차 시도에 있는 거를, 자, 포크를 누르고, 그 다음에 이제 시작할게요. 요거 마진, 요거는 쓸데없이 많이 들어간 거 margin top 오백 없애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요 border red 일단 없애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에이치티엠엘 좀 복사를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top box가 있죠. top box를 이렇게 잘라내기 하면 안 되는구나. 음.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줘. 여기 보시면 top box에는 미리 손님이 있죠. 비지랑 요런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 일단 넣어볼게요. 그러면 이제, 이제 삼형제가 된 거예요. 여기 밑에 비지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있고, 얘는 유령으로 띄울 거고, 그 다음에 요거와 관련된 씨에스에스도 가져와야겠죠. 어, custom library 요것도 가져오고, 일단 custom library 가져오고, 그 다음에 요 씨에스에스 이런 거, 이런 거 가져와야죠. 복사해서, 어, 그쵸. 근데 요거는 요걸 빼먹었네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가져오면 좀 더 깔끔할 것 같아요. 자, 가져와 보겠습니다. 배경. 자, 이렇게 가져오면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게 나와요? 밑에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다가 제가 이제부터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 잘 보일 수 있... 어? 잘 안 보이네? 아, 잘 보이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자, 해보겠습니다. 여기 텍스트 박스, 텍스트 박스를 여러분 잘 볼 수 있게 background color red를 해볼게요. 요걸 어떻게 해야 된다? Position absolute를 하면 어떻게 돼요? 너비가 촥 감싸지죠. 그 다음에 top 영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올라오는 거예요. 어디로? 여기로. 너무 올라왔죠? 너비를 삼백은 너무했나요? 백오십? 대충 요거 보고 맞추면 되죠. 요거, 요거의 은, 요 은을 여기에 맞추면 되겠네. 어, 요 동그라미에 요 궤적을 요걸 맞추면 되겠다. 요게 요렇게 은이 이렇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그럼 left를 몇으로 해야 될까요? left 삼백, 사백, 오백, 육백, 칠백, 육백오십. 대충 이렇게 하고서 red 뺄게요. 뭐 완전히 똑같진 않지만 아, 전혀 전혀 다르구나 지금. 네. 아, 근데 뭐 이렇게 맞춰 의미가 없어요. 왜냐? 여러분 잘 보세요. 이게 화면이 이렇게 줄어들면 어떻게 돼요? 지금 이 녀석, 이 유령이 지금 이 전체 배경 기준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제가 left로 무식하게 밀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봤자 의미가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힌트. 지금 기준이 계속 움직이니까 얘는 기준 따라서 계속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 con 여기다가 border red 한번 줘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잘 보이시나요, 여러분? 지금 이 불쌍한 녀석이, 이 녀석이 지금 요거 기준에서 움직이는데 여러분 보세요. 화면을 늘리고 줄여도 지금 이 빨간색은 안 변하는 거 보이시나요? 그러면 얘가 이 빨간색 기준에서 움직이면 어떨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 이거예요. 텍스트 박스를 어떻게 한다? 잘라내기 해서 여기 안에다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렇게 넣고 그러면 여기 그 다음에 여기다가 relative를 주는 거죠. 이렇게. 그럼 보이시나요? 뭐야 뭐야 relative를 안 만들었네. Relative 만들게요. 라이브러리 중에서 relative는 뭐다? Position relative다. 이렇게 하시면 자, 보이시나요? 지금 얘가 늘던 줄던 간에 뭐예요? 얘는 여기 맞춰져 있죠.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또 하나의 방법 뭐야 뭐야 그러니까 이 녀석을 div con을 준 다음에 여기다가 relative 준 다음에 여기다가 border green이라고 해볼게요. 네. 그럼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 이, 이거 보이시나요? 요 안에다가 한번 넣어볼게요. 얘를. 어딨어? 잠깐만.
어, 그쵸. 요 텍스트 박스를 잘라내기 해서 여기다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보면 아시겠지만 어때요? 이렇게 나오죠? 근데 어차피 얘는 유령이기 때문에 자, 얘를 요, 올-, 옮길게요. 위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좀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Left 이백? 요 은을 여기 맞춰야 되는데, 어, 그쵸. 백, 오십, 한 칠십 됐어요. 그 다음에 top을 어떻게 할까요? 팔십, 구십, 이백, 어, 이백십 은 너무했고 이백오, 그 다음에 살짝 더 들어가야 되니까 이거를 한 육십오, 육십이, 일 이렇게 하고, 잠깐만요. top을 더 아니다, 일. 음, 비슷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저장한 다음에 어, 요 그린은 뺄게요. 아, 지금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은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 이렇게 전체, 전체 박스가 이렇게 있죠? 그 안에 뭐가 있을까요? 그 안에 비지가 있어요. 비지가 어떻게 깔려 있냐면은 유령인 상태로 이렇게만 깔려 있죠. 왜냐면 백그라운드를 분별력 있게 여기까지 안 내려가게 하려고 이렇게 깔려 있어요. 그 다음 뭐가 깔려 있어요? 얘 어차피 얘는 유령이니까 그 다음에 깔려 있는 게 콘이에요. 콘은 뭐다? 너비가 영이에요. 왜냐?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얘 뭐예요? 얘 유령이잖아요. 얘가 유령이면은 얘 높이는 뭐가 된다? 빵입니다. 빵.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다, 대신에 여러분 여기 밑에는 누가 살죠? 유령이 살아요. 유령이 이만큼 이렇게 내려와 있는 형국입니다. 그 밑에 또 누가 살죠? 요거 밑에 요 이미지가 살죠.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그 다음에 그 그린만 좀 빼고, 물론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일단 쉬운 방법을 알려, 알려드렸습니다. 안 움직이죠? 깔끔하게. 그쵸? 끝!